현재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사회 기반 시설의 부족, 급변하는 교통 문제, 자원 및 에너지 개발, 심각한 환경 문제들. 이러한 문제들을 체계적으로 연구하고 이에 따른 해결 방안을 제시해야 할 때입니다. 무궁한 기회와 도전을 실현하다. 토목환경공학과.
토목환경공학은 공간 환경을 인류 문명에 유용하게 결합시키는 광범위한 학문입니다. 급변하고 고도화되는 미래의 토목기술을 담당할 수 있는 전문 기술인 양성의 교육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토목환경공학은 국가기간산업 및 국토개발의 분야와 지구 환경의 유지, 보전 기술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서 첨단 아이씨티 기술과의 융합이 시대적 요구인 만큼 이에 대한 기본 소양을 갖춘 전문인 양성에 주력하고자 합니다.
구조물에 대한 이론적인 부분도 많이 배울 수 있고 사회 이슈가 되고 있는 환경 문제를 같이 배울 수 있는 곳이 어딜까 생각을 하다가 단국대 토목환경공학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토목환경공학과는 여러 가지 이론 강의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와 더불어서 실험 실습이 수반되는 학문들입니다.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회들이 있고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회 기반 시설에 대한 부분이나 설계, 시공, 유지관리 등등 학생들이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특장점들이 있습니다.
토목환경공학과에서는 일 학년 때 물리와 수학과 같은 기초 과목을 제공하고 있으며 이 학년 때에는 토목환경공학과의 세부 전공인 구조공학, 지반공학, 수공학, 환경공학의 기초 과목을 강의하고 있으며 삼 학년 때는 전공 심화 과목들, 사 학년 때는 졸업생들이 실무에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 과목을 중심으로 강의하고 있습니다.
어, 다양한 연구와 실습을 많은 교수님들과 학우들과 함께 공부하기 때문에 더욱더 즐거운 공부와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토목환경공학과는 졸업생과 강사를 초청하여 재학생을 위한 다양한 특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저희에게 직접적인 조언과 충고를 해주시니까 저는 진로를 설정할 때 한 번 더 생각을 해볼 수 있게 되고 좋은 방향으로 진로를 설정하는 데 충분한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매년 일 학기 초 토목 관련 건설 현장 및 기관 견학을 통하여 현장감을 익히고 심도 있게 성찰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줍니다.
현장에서 보니까 막연했던 부분들이 좀 더 선명해졌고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할 수 있었던 시간이 됐어요.
멘토링은 재학생에게 사회적으로 역량 있는 선배들과의 교량 역할을 하며 자긍심을 고취하게 합니다.
사회에서 전공과 관련된 일을 이미 하고 계신 선배님들에게 궁금하거나 어려운 점들을 물어보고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력 없이는 취업뿐만 아니라 만족할 수 있는 위치에 설 수 없다. 이번 멘토링을 통해서 제가 조금이나마 취업 준비를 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토목환경공학과의 학생들은 관심 분야에 따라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광개토 동아리는 관심 분야가 비슷한 학생들끼리 모여서 공모전을 준비합니다. 좀 부족한 부분이 있었는데 학우들이랑 같이 의견을 나누면서 관련된 분야의 공부를 좀 더 하게 되고 수상을 하게 되면 해외 연수 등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동아리 활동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토목환경공학과 졸업생들의 장래 진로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공무원, 공공기관, 민간기업, 연구소, 학계로 진출할 만큼 저희 토목환경공학과 졸업생들의 활약은 정말 대단합니다.
교수님들께서 가르쳐 주시는 방법이 정확하고 세심하게 알려주시다 보니까 입사를 준비하거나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혹은 현업에서 여러 방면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급속히 발전하는 과학기술, 국가 산업 발전에 기반이 되는 첨단화된 전문 지식을 습득할 시간, 바로 지금입니다.
세계로 함께 나아가는
유능한 건설기술인을 양성하는
꿈을 펼치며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는 단국대학교 토목환경공학과입니다.